네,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공부 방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빅데이터 생활경제 숨은 자산 찾기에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하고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잠자는 내 돈 찾기, 빅데이터 생활경제 잠자는 내 돈 찾기입니다. 네 계좌, 그리고 이번, 이번 동영상은요, 계좌를 한눈에 보는 방법, 그리고 잠자는 내 돈 찾는 기 하는 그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그 금융 소비자 정보 포털 파인 쪽에 들어가서 한번 어떤 서비스가 있는지, 어떤 데이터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아실 거라고 믿어요. 저도 이건 뭐 많이 알려진 서비스니까요. 근데 한번 다시 확인해 보죠. 저희가 이 좀 파인 쪽, 파인 사이트인데요. 저희가 이제 오늘 해야 될 게 여기 공통 부분에 보면 그 네 계좌 한눈에랑 그 잠자는 내 돈 찾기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뭐 이렇게 파인을 들어가시거나 뭐 스마트폰으로도 이런 다운받으시면, 다운받으면 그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다니까요. 한번 여러분 들어가셔가지고, 어, 내 계좌를 한번 통합적으로 한번 관리하는 그런 서비스와 빅데이터죠, 한마디로 이것도 여러분의 그 개인적인 그 빅데이터를 이렇게 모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잠자는 내 돈 찾기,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미처 알지 못했던 그런 여러 가지 휴, 보험금이나 뭐 예금들 같은 경우 휴먼 머니가 있, 지금 여러분 찾을 수 있는데, 실제적으로 우리나라 통계에 의하면 휴먼 예금들, 한마디로 찾, 그러니까 소비자들이 찾지 못한 돈이 얼마 정도 있냐 하면 제가 알기로는 구조 원이라고 해요. 구조, 구조 원. 구조 원 약간 넘대요. 구조, 구조, 우와. 구조니까 한 구 점 오, 구, 구, 구조 원 정도 되니까 국민, 국민 한 사람당 이십만 원 정도의 어떻게 보면 휴먼 예금을 가지고 있다는 엄청난 통계가 지금 좀 놀랐습니다. 그런 통계가 있다고 합니다. 네. 자, 그래서 이거는 이제 공인인증서를 통해서 여러분이 들어가시면 되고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개 한눈에 들어가면 지금, 어, 이게 보시면 이제 나와 있죠. 이게 계좌 통합 조회, 이런 조회들 계속 이렇게 카드 조회, 개수 정도 이런 거 쭉 여러분들이 한눈에 조회를 할 수 있게 이렇게 서비스를 만들어 놨는데, 차후에 이거 한번 저희가 좀 이부, 이 서비스에서 한번 빅데이터의 어떤 관리란 관점에서 한번, 예, 한번 다시 한번 자세하게 볼 필요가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래서 인증 절차를 통해 하시면 그 제일 금융권이나 제이 금융권, 그 증권사 계좌를 조회할 수 있고요. 특히 그 일 년 이상 사용하지 않은 소액계좌 손쉽게 정리를 할 수 있다 합니다. 이렇게 이거 보시면, 음, 잔고 해지 결과 내역이라고 나와 있죠. 여기 보시면 일 년 이상 활-, 사용하지 않은 소액 계좌들 이렇게 쉽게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이 잠자고 있는 돈을 또 찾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잠자는 내 돈 찾기를 좀 봐시면요. 여기서 요 부분 이제 잠자는 내 돈 찾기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여기서 잠자는 내 돈 찾기를 딱 가시면요. 서비스가 참 다양한 게 많죠. 이렇게 휴먼 예금, 특히 저 이쪽이 상당히 좀 여러분들이 좀 한번 찾아보기를 원하는데, 왜냐하면 휴먼 예금, 휴먼 보험금이 보기보다 많, 많으니까요. 이 저축 예금은 이금융권이고요. 이 보험사 쪽 미수령 주식이나 휴면성 증권, 저도 이게 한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보니까 카드 포인트라든가 미환급 공과금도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이번에 이거, 이거 동영상 찍기 전에 한번 들어가 봤어요. 저도 이거를 한번 해보니까 공과금이, 지방세가 공과금이 조금 제가 받을 돈이 있더라 보니까요. 그래서 이런 거 활용하시면요, 여러분들이 숨어있는 여러분들의 그 자산을 찾을 수 있는 어떤 좋은 방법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 쭉 내려가셔갖고 뭐 명의의 휴먼 자금을 찾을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일, 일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모르고 있는, 내가 우리 국민들이 모르고 있는 휴먼, 자, 숨어 있는 돈이 구조예요, 총. 이게 이 구조라는 의미 자체가 서민들한테 자기가 진짜 몰라서 뭐 그런 경우도 있지만, 제가 이 구조원에는 약간 모르겠어요. 이 구조원 자체가 정말 모든 게 휴먼 예금일까? 실질적으로 뭐 휴먼 예금의 의미가 과연 뭘까를 고민을 해봤죠. 이게 과연 이게 only 휴먼 예금일까 아니면 뭐 숨긴 돈인가 뭐 그런 생각도 해봤습니다만은, 여튼 그거는 저희가 알 수 없는 길이고, 여러분들이 이제 이쪽에 잠자는 내 돈 찾기나 내 계좌 한눈에 가셔가지고 실제 여러분들한테 숨은 자산이 있는지 확인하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고요. 세상의 모든 공부 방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